유튜브
아, 안녕하세요. 스토형제의 엑제입니다. 이쪽은 스토 가, 아니 가시티비의 가시고요.
알렸어요.
그 가시와 저와 한번 그 게임 어떤 한 타이쿤을 해봤거든요. 그 근데 그게 뭐 위자드 모시기였는데, 야, 넌 뭐야?
뭐?
응.
위자드 타이쿤.
위자드 타이쿤이라는 건데, 근데 여러 뭐 이게 있었는데 드디어 뭐 버그가 걸렸는데 드디어 다 완성했는데 배치 배치를 못 해놨어. 근데 그 제가 근데 뭐 이런 것도 있고 있는데 근데 근데 대박 대박이 났습니다. 가수와 저와 위자드 타이쿤을 했는데 이 사진을 한번 봐주세요. 자, 이런 건데 돈, 자꾸 돈을 받아. 원래는 이게 따로 그 다, 각자 반대였는데 그 그냥 뭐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. 근데 가시 거는 원래 사 그
내가 공유해줄게.
여기 뭐 얼마였거든요.
잠깐만 멈춰.
근데 제 돈을 받을 봐봐요.
하이.
<gasps> 아!
와다다다다다.
뭐, 뭐
와다다다다.
지금
응.
그 제가
어.
아이고 해야 냈겠다. 네 이름 공유돼 버렸어.
이런 씨.
앞으로 이거 진 그 제 동생 이름을 가시로 바꿔야겠어요.
뭐가?
어, 일단은 이거는 모자이크 처리, 아니
나는 되는데.
이것도 <laughs> 모자이크 처리하면 돼. 근데 이거 봐주세요. <gasps> 엄청 많아.
야, 근데 형아, 이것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.
<laughs> 자, 일단은 이런 엄청 많은, 와, 이, 대박이다. 근데 가지가 얼마나 이걸 안, 이게 그 가지가 할 일은 다 했거든요. 그래서 뭐 가만히 있는데 가만히 있다 보니까 이게 하나도 안 받았어요. 그래서 엄청 많아 버렸어요.
뭐야, 잘못 눌렀.
엄청 많았, 많, 엄청 돈이 엄청났음. 어, 돈이 엄청났음. 엄청나게 많았습니다.
돈이 대충 사만, 어?
십만 원?
한 십만 원 정도 됐겠다.
십, 어. 자, 일단은 원래 거 보시죠.
사만?
어? 이 정도 돈, 이 정도 돈이었습니다. 와, 엄청 많지 않나요? 자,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. 와, 힘들어. 다음 시간에는
무슨 죄송합니다 찍는 것 같아.
아니 그 <laughs> 아니 다음에는 그, 그 밴디의 피기 세상 마지막 화로 마지막 화를 업로드하겠습니다. 이거 올리고요. 그럼 안녕.